주거 환경은 열악하지만 사업성 문제로 민간 재개발은 엄두를 내지 못하던 노후 주택지가 서울시 신통기획 등으로 활로를 찾고 있는데요. 동작구 사당동 일대에도 신통기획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박상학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하철 7호선 남성역 주변 아파트 단지를 지나 사당 종합체육관까지 올라가면 노후주택 밀집 지역이 나옵니다. 신축 빌라가 일부 들어서기도 했지만 대부분 40년이 넘은 낡은 주택들로 곳곳에는 지난해 8월 침수 피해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수해가 많이 나서 집도 조금 매몰이 되고 차량들도 좀 파손이 돼서 그러니까 초겨울까지도 좀 공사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민들이 좀 연세 드신 분들도 많고 조금 지하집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불안하고.
이 일대는 1종과 2종 일반 주거지역이 혼재돼 있어 사실상 민간 재개발은 엄두를 내지 못했습니다. 그나마 2종 7층 규제가 완화되면서 일부 주택은 소규모 재건축 사업을 추진 중이지만 사업성을 담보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 일부 주민들은 개발 실마리를 찾기 위해 서울시 신속통합기획으로 눈을 돌렸습니다.
도시계획을 새로 세움으로 인해 가지고 용적률 상향을 기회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 말하자면 고도 제한 완화라든지 그런 측면. 충분히 우리 지역의 현재 열악한 환경에 대해서 사업 수지가 나올 수가 있다 하는 문제.
이미 사당동 노후주택지에는 서울형 정비사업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사당 4동 일대는 지난해 말 신통기획 재개발 2차 후보지로 선정돼 현재 동작구청에서 정비구역 수립 용역이 추진 중입니다. 총신대 건너편 신남성초등학교 주변은 지난해 서울시 노후저층주거지 개발 사업인 모아타운 후보지로 선정됐습니다. 다만 이제 개발의 길이 열렸을 뿐 추진 과정에서 공공성 확보와 조합의 이해관계 등이 충돌하면 재개발 성공 여부를 장담하긴 이릅니다.
현재까지는 신통기획의 명확한 성공 사례 같은 것들이 가시화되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향후에 얼마나 현실적인 결과물로 확대될 것인지는 추이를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통기획 재개발 후보지는 현재까지 1, 2차를 합쳐 46곳입니다. 올해 8월 시작될 3차 공모를 앞두고 사당동 일대를 비롯해 신통기획 희망지역의 움직임은 빨라질 전망입니다. HCN 뉴스 박상학입니다.